2022년 10월 5일 수요일 후아유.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 하 5장. 주님, 오늘 말씀 속에서 사울 쪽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, 사울이 죽고 그 밑에 실세였던 아브넬을 따르다가 정말 실권자였던 아브넬이 죽으니 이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멘붕이 왔습니다. 결국은 그들이 다윗께 돌아옵니다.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 부으시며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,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알았습니다. 다윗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고 통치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듣고 그들도 듣고 알았습니다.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곳에 서 있다가 더 이상 서 있을 곳이 없어질 때 다윗에게로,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, 그 뜻 안으로 돌아오게 된 모든 이스라엘 지파를 보면서 주님, 그 지파 <laughs> 저입니다. 저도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세우셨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바라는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. 많은 역사도 체험을 했고 인도하심도 받았습니다. 그러함에도 주님, 저는 더 이상 이제 스스로 <laughs> 살 수가 없어서, 살기 힘들어서 이제사 하나님 뜻 안으로 걸어 나온 제가 저 이스라엘 모든 지파와 똑같은 모습입니다. 주님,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하며 살겠습니다. 사실 다윗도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고 지금 잘 나라도 번성해가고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다 돌아오고 했지만 또 중간중간 실수도 합니다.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께 계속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물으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다윗, 그 다윗에게 그의 부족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대적을 그의 손에 붙여주시며 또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들보다 먼저 앞서가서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. 아, 하나님, 하나님 앞에 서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나 대신 싸워주시고 승리하는 걸 받아 누리겠습니다. 주님, 은혜를 감사합니다.